좋은아침. 어우, 색깔이 너무 이쁩니다. 아우, 예쁜 색깔 몇 개 사봤습니다. 요 수세미 잘 뜨는 원장님 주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어머, 이 색깔 너무 이쁘다. 아우, 이 색깔도 이쁘고. 그리고 요런 거. 들꽃이 보이나요? 예쁘게 들꽃을 그리면 이쁠 것 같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어머, 그리고 이거 보세요. 이 1,000원짜리 가방입니다. 여기 예쁘게 뭘 담아서 걸어둬도, 꽃을 담아 걸어둬도 멋진 인테리어가 될 것 같습니다. 천값도 안 나오겠네. 이거 어떻게 1,000원에 만든대. 요렇게 또 요렇게. 아유, 봄비가 어제 많이 내렸는데 너들 볼 시간이 없었네. 아유, 향기가 너무 좋네. 어머나, 어머나, 도대체는 꽃을 주렁주렁 웬일이야. 아유, 정말 코레리아 너무 이쁩니다. 아유, 정말. 아유, 참. 어머, 어머, 샤넬로즈가 이제 봉우리가 빵빵 터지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빗물을 줘야 되겠습니다. 좋은 날, 멋진 봄날, 안녕.